돌아오는 팔 점 영삼 패치에 체임버가 buff됩니다. 지난 체임버 nerf 사항 중 헤드헌터의 가격, 역작의 발사 속도가 다시금 rollback되며 기다리던 VCT 팀캡슐 번들의 미리 보기 소식이 e스포츠 허브에 추가됩니다. 각각 업데이트 내용과 패치 방향성에 대한 세부 사항을 모두 정리해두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미호 요괴입니다. 먼저 첫 번째, 체임버 buff 소식입니다. 체임버의 헤드헌터 가격이 기존 백오십에서 백 cred로 감소되며 역작의 연사 속도가 기존 영 점 칠에서 영 점 구로 증가합니다. 체임버는 지난 nerf에서 헤드헌터 두 번째 발사 이후 탄 퍼짐률 증가와 역작 발사 속도 오십칠 점 오 퍼센트 감소라는 치명적인 nerf를 받으며 비교적 최근 buff되었던 다른 감시자들에 비해 강점과 약점을 두루 비교할 수 없이 체임버 선택에 관한 명확한 강도가 사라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는데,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체임버가 장착한 고유 무기로 영역을 장악하는 능력을 강화하며 cred 소모량을 줄여 헤드헌터를 좀 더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음과 동시에 오퍼레이터와 비교되는 성능을 가질 수 있게끔 역작의 성능을 높여 최근 감시자 역할의 경쟁에서 최소한의 우위를 점할 수 있도록 능력을 강화하는 데 방향성을 설정했습니다. 백 cred의 헤드헌터 체임버 그리웠네요. 두 번째, e스포츠 기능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기다리던 VCT 팀캡슐 번들의 전체 미리 보기 소식이 등장했습니다. 먼저 팀캡슐에 포함된 클래식 스킨에는 총 두 단계의 업그레이드를 포함합니다. 일 레벨 기본, 이 레벨 시각효과, 삼 레벨 애니메이션 효과죠. 사 레벨 처치 효과는 아쉽게도 추가되지 않는 것 같네요. 캡슐에 포함된 플레이어 카드에는 각 팀이 직접 디자인한 자신들의 정체성이 담겨있으며 총기 장식과 함께 스프레이까지 새롭게 추가되었음을 알렸습니다. 티원처럼 팀에서 직접 official로 공지한 사례도 있습니다. 이번 이공이사 VCT 기간 동안 팀캡슐 번들을 구매 시 해당 팀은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지원받는데, 해당 구절이 팀캡슐 번들을 이번 이공이사 VCT 기간 동안만 구매 가능한 한정판 상품인지 혹은 전체 기간에 구매가 가능하지만 이공이사 VCT 기간 동안에만 수익을 지원받는 것인지 구체적인 정보가 아직 담겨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난 팔 점 영이 업데이트에 추가된 e스포츠 허브 탭에서 각 팀을 대표하는 캡슐을 미리 보기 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며 팀 번들의 구체적인 소식 또한 내일 공개된다고 하네요. 이외에도 이번 에피소드 팔 프리미어 우승 보상인 챔피언 총기 장식과 참가 보상인 프리미어 플레이어 카드까지 함께 공개되었습니다. 오늘도 소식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새로운 소식과 함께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